애매하게 촉촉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쿠션이라 글로우 쿠션인데 건성이신 분들은 사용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정말 유리알 코팅이 된 것처럼 반질반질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쏘늘입니다. 요즘 글로우 타입 베이스가 신상으로 와르르 쏟아지고 있죠? 많은 글로우 제품들 중에 요즘 유튜브에 많이 보이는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바로 웨이크메이크입니다. 제가 호호뷰티님이 제작에 참여하신 프롬리의 선앰플을 너무너무너무너무 애정해서 호호뷰티님이랑 웨이크메이크랑 같이 만든 베이스라고 하길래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빠르게 구매를 했었는데요. 최근 리뷰들을 보면 올리브영 일 위 쿠션이다, 피부 표현도 예쁘고 완벽하다, 다들 너무 좋다고만 하셔서 과연 저한테도 좋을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쿠션과 파운데이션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했고 그럼 빠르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먼저 이번 패키지가 진짜 미쳤어요. 웨이크메이크는 진짜 패키지를 너무 예쁘게 만들지 않나요? 저번에는 실버로 제 마음을 흔들더니 이번엔 진주빛 패키지로 제 마음을 완전히 녹여버렸어요. 이건 안 살 수가 없었다. 실물이 진짜 훨씬 예뻐요. 쿠션에는 이렇게 스트랩이 포함된 기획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었고 파운데이션은 브러쉬가 함께 포함된 기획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쿠션부터 보여드릴게요. 웨이크메이크 워터글로우 코팅 쿠션입니다. 저는 이십일 바닐라 색상으로 구매를 했어요. 처음에 스트랩을 주시긴 했는데 케이스에 따로 구멍이 있지도 않고 도대체 어떻게 끼우시는 건지 방법을 전혀 모르겠어서 그냥 뒀었거든요. 나중에 호호뷰티님 인스타그램에서 끼우는 법을 참고해서 저도 한번 끼워봤습니다. 그냥 쿠션을 열고 닫는 부분에 이렇게 거는 방식이라 어, 딱히 저는 잘 모르겠어요. 오히려 스트랩을 끼우니까 쿠션을 열고 닫는 게 불편하더라고요. 뭔가 뻑뻑하다고 해야 되나? 아마 그냥 휴대하고 들고 다닐 땐 빼고 다닐 것 같아요. 쿠션과 파운데이션 둘 다 색상은 총 네 가지로 십구 호, 이십일 호, 이십이 호, 이십삼 호 이렇게 출시되었고 저는 둘 다 이십일 호로 구매를 했습니다. 색상 비교를 먼저 해볼게요. 제가 웨이크메이크 베이스 제품들을 종류별로 거의 다 가지고 있거든요. 이번에 구매한 것까지 쿠션은 총 네 가지가 있고 파운데이션은 총 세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색상은 전부 이십일 바닐라입니다. 파운데이션은 워터벨벳 비건 파운데이션과 워터벨벳 커버 파운데이션 그리고 워터글로우 코팅 파운데이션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손등에 발색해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같은 이십일 호 바닐라 색상인데 워터벨벳 비건 파운데이션이 가장 옐로우 톤이 많이 돌고 워터벨벳 커버 파운데이션이 아이보리 톤으로 가장 색상이 밝더라고요. 워터글로우 코팅 파운데이션은 워터벨벳과 워터벨벳 커버 파운데이션 사이에 딱 중간에 있는 색상으로 너무 노랗지도 너무 붉지도 않은 색상이에요. 쿠션은 비건 클린 순수 커버 쿠션과 워터벨벳 비건 쿠션, 워터벨벳 커버 쿠션, 그리고 워터글로우 코팅 쿠션 이렇게 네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손등에 발색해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같은 이십일 호 바닐라 색상인데 비건 클린 순수 커버 쿠션은 시간이 지날수록 붉은기가 올라오고 워터벨벳 비건 쿠션은 옐로우 톤이 느껴져요. 워터벨벳 커버 쿠션과 워터글로우 코팅 쿠션은 아이보리 톤인데 약간 하얀 느낌이 강해서 십구 호 분들이 사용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퍼프는 물방울 모양이고 적당히 보들보들하고 적당히 통통한 느낌이에요. 뭔가 글로우 쿠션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느낌의 퍼프인 것 같아요. 이번에 처음으로 웨이크메이크에서 메쉬망 쿠션이 출시되었어요. 그런데 일반적인 메쉬망 쿠션들은 퍼프의 양이 고르게 묻긴 하지만 한 번 찍을 때 많은 양이 묻어서 양 조절이 어렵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아래로 점점 메쉬망이 늘어나서 끝까지 잘 사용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웨이크메이크에서 생각해낸 방법이 메쉬망 안에 파운데이션 내용물을 머금은 스폰지를 넣어서 오랜 기간 사용해도 메쉬망이 아래로 늘어나지 않고 양 조절이 잘 될 수 있게 이중 필터 구조로 만들었다고 해요. 스펀지와 메쉬망이 합쳐진 쿠션이라니 신박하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어떻게 생각하면 굳이? 라는 생각도 같이 들더라고요. 그냥 스펀지만 담아도 약간 비슷할 것 같은 느낌? 이제 얼굴에 직접 발라볼게요. 메쉬망 쿠션은 처음 사용하기 전에 꼭 면봉으로 눌러서 내용물을 섞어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귀찮아서 그냥 있는 퍼프로 꾹꾹꾹 눌러줬는데 여러분은 꼭 면봉이나 스파츌라를 사용해서 눌러주세요. 처음 피부에 딱 올리면 쿨링감이 은은하게 느껴지면서 시원하게 발리는 제품이고 밀어서 발라도 보고 톡톡 얹어서도 발라봤는데 이 제품은 밀어서 바르면 미는 대로 다 밀려서 톡톡 얹어서 발라줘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밀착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바르자마자 피부를 만지거나 코를 풀거나 하면 그대로 베이스가 다 벗겨지더라고요. 그나마 시간이 시간이 지나면 조금 덜 벗겨지긴 하는데 그렇다고 밀착력이 엄청 좋게 느껴지진 않았어요. 확실히 메쉬망 안에 스펀지가 들어가서 그런지 기존 맥시망 쿠션에 비해 양 조절이 잘 되는 편이었고 색상은 이십일 호인데 너무 밝고 하얀 느낌이 강해서 제 피부에서는 많이 뜨더라고요. 뭔가 피 쿠션 글래스 처음 사용했을 때 봤던 그 색상의 느낌과 비슷했어요. 워터글로우 코팅 쿠션을 여러 번 사용해봤는데 모공 커버는 나름 잘 되는 편이지만 가끔 코 옆이 텁텁하게 발릴 때가 있더라고요. 손에 힘 조절 잘하면서 발라주세요. 다 바른 모습을 보면 확실히 피부 표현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정말 유리알 코팅이 된 것처럼 반질반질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오늘도 역시 반반 파우더 처리를 해볼게요. 파우더는 웨이크메이크 제품을 오랜만에 사용했고 파우더를 바르니까 유리알처럼 반질반질한 광에서 은은한 속광으로 바뀌었어요. 파우더 처리를 한 피부 표현도 마음에 드네요. 베이스를 다 발라준 시간은 이렇고 지속력을 본 시간은 이렇습니다. 피부톤이 확실히 좀 차분해진 느낌이죠. 시간도 어느 정도 흘러서 베이스가 유분과 섞여서 살짝 날아간 모습이지만 피부 표현은 전체적으로 깔끔한 편이에요. 이제 아래 반만 지워서 darkening을 보여드릴게요. 패드로 깔끔하게 지워주면 이 정도의 차이가 있네요. 생각보다 피부에 베이스가 잘 남아있는데요. 이제 지워낸 부분에 쿠션을 다시 발라볼게요. 패드로 지워진 부분에 다시 바르고 있는데 생각한 것보다 차이가 엄청 심하진 않아요. 엄청 극명한 차이가 있을 줄 알았나 봐요. 이제 파우더를 바른 부분에 수정 화장을 해볼게요. 파우더 때문인지 확실히 피부 위에 한 겹 더 올라간 느낌이지만 생각보다 두껍게 올라가진 않았어요. 그리고 코 옆은 확실히 끼임이 있었고 모공 부각도 살짝 있어서 아쉬웠어요. 모공 위에 하얗게 몽글몽글 뭉치면서 뜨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글로우 쿠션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살짝 속이 당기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복합성인 제 피부에서도 건조함이 느껴져서 건성이신 분들은 사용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런지 시간이 오래 지난 후에 수정 화장을 하니까 처음과 다르게 살짝 텁텁하게 발리더라고요. 이 쿠션은 처음 바를 때가 가장 예쁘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수정 화장은 다른 쿠션을 사용하시거나 패드로 다 지워내고 크림까지 발라서 속을 좀 채워주고 난 후에 바르는 걸 추천드려요. 이제 웨이크메이크 글로우 코팅 파운데이션을 살펴볼게요. 반은 기획 세트에 함께 들어있던 브러쉬를 사용해서 발라보고 나머지 반은 스파츌라를 사용해서 발라볼게요. 우선 기획 세트에 들어가 있는 브러쉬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웨이크메이크가 또 브러쉬를 기가 막히게 만들잖아요. 전체적인 브러쉬 대는 실버로 돼 있고 브러쉬 모는 화이트라서 약간 세련되면서 고급스럽게 보여요. 그리고 브러쉬 모는 짧고 뭉툭한데 빽빽하게 잘 채워져 있어서 커버력도 높여주고 모공 커버도 깔끔하게 잘 될 것 같더라고요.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파운데이션 제형은 이렇게 또르르 흐를 만큼 아주 묽은 편이라 펴바르기 쉬워서 좋더라고요. 브러쉬에 파운데이션을 잘 먹여준 다음에 얼굴에 쭉쭉 밀어주듯이 발라줄게요. 색상은 이십일 호라서 제 피부톤보다 많이 밝은 편이고 브러쉬로 바르니까 피부에 고르게 잘 펴발라져서 좋더라고요. 그런데 아무래도 촉촉한 제형이라 브러쉬 자국이 남지 않게 바르기는 좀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저는 브러쉬를 사용해서 적당히 펴발라준 다음에 퍼프를 사용해서 마무리해줄게요. 코 부분도 꼼꼼히 발라줍니다. 이제 반대편에는 스파츌라를 사용해서 발라줄게요. 요즘 제가 자주 사용하는 피카소 스파츌라를 사용해줬고 스파츌라를 사용해서 얇게 올려준 다음에 쿠션 퍼프로 펴발라줬어요. 브러쉬를 사용하든 스파츌라를 사용하든 퍼프로 마무리해주니까 얇게 잘 발리고 피부도 유리알처럼 정말 예쁘게 표현돼요. 다만 파운데이션 제형의 유분감이 어느 정도 느껴지는 편이라 브러쉬로만 자국 없이 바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스파츌라를 사용해서 바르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아요. 오늘도 역시 반반 파우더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파우더는 쿠션 바를 때와 동일하게 웨이크메이크 제품을 사용했고 파우더를 바르니까 이번에도 유리알처럼 반질반질했던 광에서 은은한 속광으로 바뀌었어요. 피부 표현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끔해요. 베이스를 발라준 시간은 이렇고 지속력을 본 시간은 이렇습니다. 거의 열 시간이 지난 피부 표현인데 생각보다 아직 피부톤이 밝지 않나요? 전체적으로 피부 표현도 아주 깔끔하고 코 옆도 뭉침 없이 상태가 아주 좋아요. 이제 아래 반만 지워서 darkening을 먼저 볼게요. 응? 베이스가 많이 지워졌는지 반을 지웠는데 차이가 별로 없어 보이네요. 이제 패드로 지운 부분에 파운데이션을 다시 발라볼게요. 브러쉬에 살짝 묻혀서 쓱쓱 발라줬는데 이미 색상 차이가 어마어마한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피부가 아직 밝아 보여서 지속력이 생각보다 좋다고 생각했는데 피부에 있는 유분과 섞여서 베이스가 이미 많이 지워진 상태였나 봐요. 파운데이션을 반만 바른 부분을 보시면 엄청 차이가 큰 것처럼 보이지만 생각보다 밝은 톤의 유지력이 나쁘지 않고 베이스가 유분과 섞이면서 커버력이 거의 날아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수정 화장을 파운데이션으로 하지 않잖아요. 이제 동일한 라인의 쿠션을 가져와서 파운데이션과 궁합이 어떤지 쿠션으로 수정 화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은 부분에 전체적으로 발라줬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수정 화장이 잘 되는 편이거든요. 피부 표현도 그렇고 제형도 두껍게 쌓이지 않아서 괜찮았는데 코 옆에 제형이 하얗게 끼이더라고요. 저는 수정 화장할 때 코와 턱 부분에 수정 화장이 매끈하게 잘 되는지의 여부가 가장 중요해서 코 부분에 끼임이 발생하는 쿠션은 거의 들고 다니지 않거든요. 아마 수정 화장용 쿠션으로는 못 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우더 처리를 해준 부분에 쿠션으로 수정 화장을 해줬는데 제형감이 두껍게 쌓이지 않는 건 정말 괜찮았거든요. 다만 코 부분에 바르면 몽글몽글하게 끼이고 뭉치는 모습이 보여서 손이 잘 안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케이스는 진짜 너무 예쁘지만 올리브영에 좋은 글로우 쿠션들이 정말 많이 나와 있어서 굳이 웨이크메이크 글로우 코팅 쿠션을 사용해야 될 이유는 없을 것 같고 저도 사실 잘 안 쓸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찐으로 촉촉한 쿠션이었다면 건성분들한테라도 추천을 해드릴 텐데 피부 표현만 글로우한 애매하게 촉촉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쿠션이라 추천을 드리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만약에 이번 영상에서 피부 표현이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드신다면 쿠션이 아닌 파운데이션을 구매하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파운데이션은 사용감도 좋고 피부 표현도 예쁘고 지속력, 무너짐도 무난해서 저도 쌀쌀해진 요즘 손이 정말 잘 가더라고요. 그럼 이렇게 오늘은 올리브영에서 글로우 쿠션 일 위라는 웨이크메이크 글로우 코팅 쿠션과 파운데이션을 리뷰해봤는데요. 올리브영에 워낙 좋은 글로우 쿠션, 글로우 파운데이션 제품들이 많아서 일 위까지는 잘 모르겠고 사실 기대한 것보다는 별로였지만 그래도 이제 시중에서 나오는 쿠션들은 대부분 다 약간 비슷비슷하잖아요. 그런 제품들 속에서 이중 필터 메쉬망 쿠션이라는 약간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는 웨이크메이크의 모습은 정말 좋게 보였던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로 인해 더 멋진 내일이 되길 바라면서 여러분 안녕!